이거 오늘부터 터지고 있는 일이죠. 3억 개의 XRP, 2억 개, 그리고 오늘 아침 5억 개까지 총 10억 개의 XRP 익명의 지갑에서 리플사로 이체됐어요. 10억 개의 물량이라면은 이거는 1000억이 넘습니다. 3,360원인데 이거 10억 개면은 그러면은 이게 3조가 넘는 겁니다. 3조 3천억가량 물량을 리플사 지갑으로 옮겨버렸다고. 자, 리플 주소로 이만큼 돈을 집어넣은 거는 이건 역사상 한 3번 정도밖에 없었단 말이죠. 리플이 승소날 때, 비트코인 반감기 때, ETF 승인 날 때죠. 자, 그리고 바로 오늘 터진 겁니다. 이 이유가 얘네들도 지금 물량을 모으고 또 lock-up을 걸고 가격이 상승을 할 거니까 집어 던지지 않고 물량을 모아버리는 거예요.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몇 번 관측이 됐었는데 굉장히 드문 그림입니다. 오른다. 리플은 지금부터 올라가기 위해서 물량을 모았고 이렇게 물량을 모으는 건 흔하지 않은 그림이다. 이만한 양봉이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은 이건 오른 것도 아니다 라고 도사경제가 유튜브를 찍었었어요. 814원대. 정확하죠. 814원대. 증권성 여부 관련으로 떠드는 코인들 지금 심상치가 않다고. 그리고 에이다 486원. 얘는 기술도 좋고 그리고 얘도 증권성 리스크가 같이 껴있었다. 에이다는 같이 오르게 된다. 에이다는 480원이 아니다. 이제 1000원 뚫게 됩니다. 이때 480원이었고요. 에이다 오른다고 딱 보면 안다고. 가고 있어. 얘 더 갈 것 같아. 지금 딱 봐도. 증권성 리스크가 가장 컸고 욕도 많이 먹었고 수혜를 받지 못했고 내려왔고 그리고 이만한 재료를 가진 코인도 없습니다. 투명성, 친환경 이걸 다 재료를 갖고 있는 코인이 바로 에이다예요. 그쵸. 투명성 그리고 친환경, 실사용 에이다랑 리플이니까. 그리고 증권성 관련해서 욕을 먹고 있는 애들 얘네들이니까. 솔라나도 마찬가지라고. 이때 당시 솔라나 19만원이었어요. 이거 다 오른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매수를 해야 될 코인이다. 814원인 리플 어떻게 했어요? 자, 물량을 또 이렇게 막 모아 가버렸고 그리고 증권성 관련된 결과가 나오기 직전이에요. 지금부터 더 중요한 얘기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바로 눌러놓으세요. 리플을 포함한 모든 코인 관련된 소송을 중단할 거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여기도 소송 철회가 됐고요. 코인 관련된 소송들이 줄 철회가 된다. 리플 5,000원 돌파는 순식간에 일어나게 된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야만 하는 게 지금 고래들도요 리플 6억 달러 규모를 축적을 시켰다고 모아버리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던질 때 이때는 쟤네들한테는 기회니까, 그러니까 털려 나가는 개미가 아니길 바란다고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업로드 해드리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여러분들이 계속 복습을 하고 여러분들 머리에 좀 대입을 하세요. 제가 어려운 내용 떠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백악관에서 이제 또 코인 관련된 정상회담을 열게 됩니다. 백악관에서 이런 거 연 적 없었어요 여태. 이거 코인 역사상 최초로 터지는 일을 하고요. 백악관에 코인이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근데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걸 지금 트럼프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과거랑 지금이랑 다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요, 규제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리플이 승소가 뜨는 날이잖아요. 그리고서 비트코인도요, 미국에서 전략적으로 비축금으로 활용을 하겠다고? 이런 게 역사적으로 언제 일어났습니까? 이만한 키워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오르고 있는 시장이지 내려가고 있는 그 시즌 종료의 시장이랑 다르다. 그리고 또 종전이 떠야 되잖아요. 러시아 발악제 끝낼 때가 됐잖아요. 불장도 21년 때도 20년도에 불장이 끝났네 했을 때 21년도에 전고점을 두 번 뚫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24년도에 비트가 최초로 1억을 가게 될 때 24년 초였잖아요. 이 뒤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그 다음에 리플 승소가 뜨게 되는 거예요. 호재가 반영되고 이제 1년도 지나지 않았다. 시장은 3년 4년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2년을 누르게 되는 겁니다. 이 사이클은 변치 않았었고 리플도 4년 동안 누르고 있던 코인이 얘밖에 없잖아요. 4년 넘게 괴롭힘을 당했던 코인이 리플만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근본이 있는 코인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 우리도 지금 기회로 여겨야겠구나. 지금 조단위 움직이는 애들도 리플에다 돈을 넣고 있구나. 조단위로 돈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 코인 살 겁니까? 얘네들은 코인을 사고 있어요. 오히려 리플을 사고 있어요. 게다가 일본의 은행들도요, XRP를 도입하겠다. 10,000원, 20,000원 이건 일도 아니다. 3만원은 가야 한다. 그리고 3만원부터 IPO, ETF 이거 이때 진행돼도 늦지 않는다. 추가 상승의 토대가 되는 재료가 더 나와야 하니까. 그리고 트럼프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트럼프는 부자 아닙니까? 부자예요. 근데 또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리고 이미 부자인데 일을 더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서 더 발전을 시키겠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발표하겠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이 2억을 간다. 이 소리는 당선되기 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2억까지 올라가려면 우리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 그리고 이제 3월 7일 날 나오게 되는 회의에서는 이번 회의가 미국 내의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거다. 자, 스테이블 코인 규제, 리플사가 이번 연도에 내놓은 게 RLUSD죠. 리플사가 내놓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자, 미국에서 나오는 스테이블 코인 USDC가 또 걸려있죠. 걔네들을 더 규제를 하게 될 시 미국은 발전을 할 수가 없게 된다. 더 경제 성장을 이룰 수가 없다. 국가 부채도 해결할 수가 없다. 그리고 지금 요거를 아예 해결해야지 국가 부채 사상 최고치인 거 트럼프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을 미국에서 정식적으로 제도권 내에서 승인을 하겠다. 지금 요 전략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약간의 변동성에 털려 나가면 그거 절대 못 먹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떤 코인 올라요 라고 유튜브 찍을 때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댓글도 써놓고 이 영상 주변 지인분들에게 좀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이랬잖아요. 800% 올라갈 코인을 이렇게 알려주겠다. 010-6681-2441 문자로 나한테 지금 이렇게 남기세요. 구독 두 글자만 바로 남기세요. 800% 올라갈 코인 알려준다 해놓고 870% 올라버렸잖아요. 3,800만원. 유튜브 보고 돈 벌었다고. 오전 11시 31분. 제가 이렇게 크게 띄울 테니까 휴대폰에 이렇게 저장하세요. 도사경제라고. 010-6681-2441.
외워버리세요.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고, 구독자분들 앉은 자리에서 7천만 원, 5천만 원 벌게 되는 거 이번 3월이에요. 3월. 그러니까 제발 열정이 있는 분들만, 돈 벌 의욕이 있는 분들만, 구독 누르신 분들만요. 돈 벌 생각 있는 분들만, 수익이 1억도 안 되신 분들 위주로 좀 도와볼게요. 지금은 뭐 4억, 5억 이렇게 버신 분들도 많이 나왔는데 1억 이하로 벌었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좀 우선적으로 도와주려 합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지금 망설이고 가만히 계시지 말고요. 이렇게 1,000만 원 아니면 뭐 15만 원, 10만 원 이렇게밖에 안 벌린다. 이런 장에서 나만 못 벌고 있었다. 아, 짜증난다 싶으신 분들 한번 다 도와볼게요. 과거에 이런 일도 있었잖아요. 프로에서 나온 밈코인. 이게 중국의 리플인데 여기서 나온 밈코인은 56만 프로 올랐어요. 대략 150만 원 정도 되는 돈으로 10억을 넘게 번 사람. 근데 시바이누도요. 400만 원 투자해서 7조를 번 사람, 400 들어가서 1조 번 사람, 17억 번 사람. 그리고 또 있죠. 페페코인 5만 배. 페페코인은요, 개구리를 본따 만든 밈코인입니다. 밈이어서 보여줄 수 있는 변동성이 이런 거죠. 5만 배면은 만원 샀다면은 5억이에요. 2만원 샀다면은 2만원이면 치킨 한 마리도 지금 물가로 힘들죠. 근데 2만원이면 10억이 되는 게 5만 배입니다. 그러면은 얘네들 한번 볼게요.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봉크, 페페 다 나왔어요. 근데요, 얘네들은 얘랑 얘는 0.7%, 2%밖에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다. 그럼 얘네들이 10,000원만 담겨 있어도 앞으로 5만 배의 또 상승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이게 5억이 될지 2억이 될지 2천만 원이 될지 그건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다. 근데 오래 걸리지 않고 이제 규제 해방을 알리면서 미친 듯한 변동성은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부터 우리가 10,000원만이라도 모아놔야 할 코인이다. 이거는 모자이크를 쳐놓은 이유가 여태까지 그냥 유튜브에서 다 오픈을 해버리고 어떤 코인 잡아요 라고 말을 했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한테 먼저 도와드리기 위해서 지금은 제 개인 번호 오픈하고 이렇게 말할게요. 010-6681-2441 100% 무료고요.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시드가 좀 적고 시드가 10만원이다? 아, 이래도 상관이 없다고 봐요. 세상 누구라고 돈 많은 채로 코인 시작합니까? 그리고 익절 횟수가 늘어나면서 복리 개념이 어떤지, 그리고 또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그렇게 그릇된 사람인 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연도 3월달 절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010-6681-2441. 자, 들어오는 문자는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읽어볼 겁니다. 그리고요, 3월달 정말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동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시고요. 010-6681-2441 이거 저장하세요. 외워버리시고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바로 남겨놓으세요. 들어오는 문자 지금부터 얼른 순차적으로 읽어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